안녕하세요. 오늘은 H and M이랑 ZARA 최근 여름 세일에서 구매한 아이템들을 소개해볼게요. 먼저 ZARA에서 산 거부터 소개해볼게요. 이번 ZARA 여름 세일에서는 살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옷 네 벌이랑 신발 두 켤레 그리고 가방을 한 개 샀어요. 여름 옷은 이거 한 벌밖에 없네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얇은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가슴이 깊게 파여 있는 롱 드레스고요. 소재는 뭘까? 뭔가 굉장히 잘 늘어나고 찰랑찰랑한 소재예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gathering이 잡혀 있어서 포인트가 돼요. 짠. 끈은 생각보-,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길어가지고 수선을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M 사이즈로 구매했고 원래 가격은 이백사십구 불이었는데 저는 칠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짠! 다음은 이거 노란 색깔 가디건이고요. <laughs> 카라에 레이스 장식이 되어 있고 단추는 jewel 단추로 되어 있고 이렇게 펄까지 쫑쫑 박혀있는 니트 카디건이에요. 두께는 그렇게 두껍지는 않고요. 홍콩은 겨울이 별로 춥지 않으니까 겨울에도 입을 수는 있겠지만 한국 날씨라면 가을이나 봄까지만 입을 수 있을 정도의 두께예요. 이거는 이것도 M 사이즈로 구매했고 가격은 원래 삼백육십구 불이었는데 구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근데 입어보니까 이거는 S 사이즈가 좀 더 나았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좀 약간 타이트하게 맞는 핏으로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거는 좀 여유 있게 약간 헐렁한 느낌으로 맞아요. 뭐 그래도 빨면 살짝 줄어드니까 짠! 귀여운 병아리색.
다음은 이거. 이번엔 니트를 좀 샀어요. 귀여운 니트가 많더라고요. 이거는 카라가 있고 이렇게 폴로처럼 가슴 앞에 단추가 세 개 달려있는 귀여운 니트 스웨터예요. 연두색이랑 하늘색으로 조합이 되어 있고 노란 색깔 크로셰로 만들어진 꽃이 달려있어요. 이 꽃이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등 뒤에도 있고 팔에도 전체적으로 있어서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짠! 이거는 꽤나 두께감이 있어서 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손목이 꽤나 조여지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약간 벌룬처럼 되면서 귀엽더라고요. 이것도 M 사이즈를 구매했고 이거는 원래 가격이 사백육십구 불이었는데 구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짠! 청바지에다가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짠! 이야, 이렇게 길다란 긴 팔에 목도 올라오는 터틀넥에 니트 원피스 드레스고요. 당근보다는 조금 더 짙은 약간의 빨간색을 섞은 다홍색 같은 그런 주황색? 그리고 몸통도 이렇게 여유 있는 핏이고 소매도 조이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커다란 통으로 된 소매예요. 이거는 M 사이즈를 구매했고 원래 가격은 사백육십구 불이었는데 저는 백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입어보니까 약간 크더라고요. 이게 좀 오버핏으로 나왔는지 M 사이즈였는데도 몸통도 그렇고 팔도 굉장히 여유가 많이 남아서 S 사이즈를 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M 사이즈밖에 안 남아서 반품을 할까 하다가 혹시나 빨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그냥 입기로 했어요. 이 나름대로 입어도 괜찮긴 한데 소매가 너무 넓고 커서 이렇게 조금 걷어서 입으면 나름 괜찮더라고요. 짠, 니트 드레스.
가방은 이렇게 생긴 쇼퍼백처럼 생긴 가죽 가방이고 원래 색깔이 다섯 가지 정도 있는데 옅은 보라색, 연보라색을 갖고 싶었는데 품절되어가지고 핑크색으로 구매했어요. 딸기 우유 같은 색깔이어가지고 좀 귀엽기는 한데 약간 부담스럽기도 한 그런 가방이에요. 이렇게 핸들이 있고 숄더 스트랩도 있고 길이 조절하는 게 옆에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그냥 큰 공간으로 되어 있고 옆, 한쪽 옆에 작은 납작한 포켓이 하나 있어요. 가격은 원래 육백구십구 불이었는데 저는 이백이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생각보다 부드럽고 가벼워서 간단하게 잘 쓸 것 같아요. 매면은 허리 정도까지 오는 길이어가지고 끈 길이도 괜찮아요. 다음은 이거. ZARA 키즈에서 구매한 오픈 테크니컬 스니커즈라는 제품이고 어, 크림 색깔 같은 아이보리 그런 색깔 신발의 솔 부분에 이렇게 점점 점점 물감이 묻은 것처럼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신발이에요. 신발끈은 없고 대신에 이렇게 늘어나는 고무 밴드로 조여지게 되어 있고 여밈이 벨크로로 되어 있어요. 짠! 저는 삼십팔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신어보니까 적당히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름처럼 구멍이 뚫려 있답니다. 샌들과 운동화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원래 가격은 삼백이십구 불이었는데 저는 백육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짠! ZARA에서 구매한 마지막 제품은 이거.
여성 신발 카테고리에 있었던 Flat 케이지 샌들이라는 신발이에요. 어, 합성 피혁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름처럼 케이지처럼 모양이 되어 있는 샌들이고 사이즈는 삼십팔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원래 가격은 삼백구십구 불이었는데 저는 백십구 불에 구매했어요. 신발에 조금 불편한 점은 이 신발을 신고 벗을 때 항상 버클을 이렇게 풀었다가 다시 꽂아서 이렇게 신어야 되는 형태더라고요. 뭐 고무줄이나 그런 게 아니라서 그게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짠! 다음은 H&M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이야. 이렇게 여섯 벌의 옷을 샀고 모두 원피스 드레스예요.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는 옅은 보라색, 분홍색, 베이지색 이런 느낌의 원피스고 이렇게 반팔에 퍼프 소매가 있고 카라에 프릴이 달려있는 굉장히 여성스러운 원피스예요. 여밈은 가슴 부분부터 끝까지 전부 단추로 되어 있고요. 저는 삼십팔 사이즈를 구매했고 원래 가격은 삼백이십구 불이었는데 백오십 불에 구매했어요. 위에는 홑겹으로 되어 있지만 허리 밑에 스커트 부분은 안감이 덧대어져 있어서 비치지 않더라고요. 입으면 귀여운 소녀가 된 것 같은 그런 원피스 드레스예요. <laughs> 다음은 이거. 짠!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도 가슴 부분에 묶을 수 있는 끈이 있고 약간의 트임이 있고요. 미디 정도 되는 길이의 작은 꽃무늬 원피스 드레스예요. 가슴 아래쪽으로는 스모킹 주름이 넓게 밴드로 들어가 있어요. 짠!
이거는 어, 원래 백칠십구 불이었는데 백 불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랑 같은 디자인의 다른 색깔 원피스 드레스도 구매했어요. 짠! 모양은 전부 다 똑같고 이 꽃 무늬랑 전반적인 색깔만 달라요. 아까 거는 약간 핑크색, 보라색, 빨간색 이, 이런 게 주였다면 이쪽에는 좀 더 트로피칼한 느낌으로 검은색, 초록색이 섞인 원피스 드레스. 둘 다 그냥 면으로 한 겹으로 되어 있고 안에 속치마나 이런 거는 따로 없는데 무늬가 짙어서 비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 두 제품. 몰랐는데 사고 나서 알았어요. 이 두 개가 무늬가 똑같은 원피스더라고요. 근데 그 원피스 드레스의 디자인은 달라요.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간 칠 부? 이 정도 되는 벌룬 소매가 있는 원피스 드레스고요. 가슴이랑 등이 깊게 V자로 파여져 있고 짧은 길이의 베이비돌 스타일로 허리선이 가슴 쪽으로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는 스타일의 원피스 드레스예요. 근데 이렇게 많이 파여져 있어서 그냥 단독으로 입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안에다가 티셔츠나 민소매 같은 거를 받쳐서 입을 거예요. 짠! 그리고 똑같은 무늬의 또 다른 원피스는 긴 미디 정도 길이의 긴 원피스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깊게 파여져 있는데 얘는 소매가 없는 민소매 원피스예요. 앞쪽에는 이렇게 가슴 부분에 끈이 한 개 묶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뒷부분에는 그렇게 묶을 수 있는 끈이 한 개, 두 개. 그래서 등은 훨씬 더 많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파여져 있어요. 이거는 엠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원래 가격은 사백사십구 불이었는데 이백 불에 구매했어요. 아까 전에 같은 모양인 짧은 원피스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했고 원래 백칠십구 불이었는데 백 불에 구매했고요. H&M의 마지막 옷은 이 검은색 원피스 드레스예요. 이것도 무릎 조금 아래 정도까지 오는 길이의 원피스 드레스고 가슴 부분이 전체적으로 스모킹 밴드로 되어 있고 위에 프릴처럼 천이 마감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끈이 없이 tube top 형태로 입을 수도 있고 안에 같이 끈이 들어있어서 이거를 어깨끈 고리에다가 걸면 이런 얇은 끈처럼 어깨끈이 생기는 그런 원피스 드레스예요. 이 제품은 원래 백칠십구 불이었는데 백 불 주고 구매했고요. 사이즈는 엠 사이즈. 소재는 그냥 코튼인 것 같고 딱히 안감이 있지는 않은데 색깔이 어두워서 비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양말. 이거는 브랜드 제품은 아니고 그냥 길 가다가 이렇게 길에서 파는 가게에서 산 거고요. 색깔이나 이런 무늬가 귀여워가지고 그냥 구매했어요. 짠! 귀엽죠? 그러면 이렇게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다 소개해봤어요. 다음에 또 쇼핑하면 모아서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안녕!